안녕하세요. 타로라포입니다. 모든 인연은 특정한 조건 속에서 맺어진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 또한 생명력이 살아 움직이는 동안에만 이어지는 특별하고도 유한한 인연인데요. 중요한 것은 주어진 소중한 시간 동안 죽기 전까지 삶이 주는 다양한 경험들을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 성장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렇게 마주하는 인연을 통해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조금씩 단단해지고 더 따뜻하게 성장한다면 만나는 모든 인연이 귀인이며 소중한 보석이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오늘의 리딩을 듣기 전에 앞에 놓인 카드들 중에서 처음에 눈에 들어오는 카드 한두 개를 고르시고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시거나 모든 리딩을 다 들어주시고 자신에게 맞는 리딩을 선택해 주세요. 5초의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게요. 무엇인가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조금은 무엇인가에 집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두 분 사이에 무엇인가 조금은 거리감이 느껴졌다면 이제는 조금은 그 거리감이 좁혀진 것 같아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믿음을 주는 사람이고 싶고요. 어쩌면 두 분의 관계가 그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시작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안정적인 시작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조금은 무엇인가 철저한 계획을 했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관계를 풍요롭게 만들어 나가고 싶다, 그런 얘기도 하고 계십니다. 상대방 분의 현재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의 모습이 어떤지 볼까요?
양손에 무엇인가 물병을 든 여인이 시선은 다른 곳을 향한 채 물을 옮기고 있는데 그 모습이 굉장히 능숙해 보입니다. 어쩌면 상대방 분은 자신의 감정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는 그런 모습이 이 사람에게는 뭔가 이렇게 절제하는 모습이 어렵지 않은 사람일 수 있어요. 그 말은 감정이 크더라도 그것을 표현하지 않고 스스로 절제할 수 있는 습관이 조금은 몸에 밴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이 모습에서는 조금은 서두르기보다는 시간을 들여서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을 알아가고 싶은 마음이 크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관계를 가볍게 생각하지 않고 조금은 진지하게 생각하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려는 어떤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절제하는 이유가 사실은 상대방 분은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도 중요하지만 이분에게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 외에 자신의 일이라든가 자신의 어떤 삶이 조금은 중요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렇기에 무엇인가 감정에 휩쓸려서 상황을 정신없이 몰아간다기보다는 조금은 이성적이고 합리적이며 균형이 잡힌 현실적인 관계를 원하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속마음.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백설아, 어느 정도 힘든 상황이 정리가 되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졌고 이제 조금은 안정적이 되어진 것 같아. 감정적인 상처와 아픔은 사라지고 새로운 현실적인 목표가 생겼고 감정과 이성을 조절하면서 너에게 천천히 다가가고 그 대신 상황은 조금은 빠르게 변화시키고 싶다라는 게 나의 생각이야. 백설아. 상대방분의 마음에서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천천히 다가가고 싶다, 무엇인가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쩌면 상대방 분에게는 조금 힘든 상황이 정리된 이후일 수도 있고요. 백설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마음의 상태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 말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 카드는 그렇게 전하고 있어요. 어쩌면 누군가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을 볼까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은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이다. 함께 발맞춰서 나가고 싶고 힘든 상황, 어려운 상황 속에서 안정적으로 함께 관계를 만들어 나가고 싶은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 그 마음이 현재 어떤 모습인지 보겠습니다. 세 마리의 토끼가, 아주 귀여운 토끼가 굴에서 나오고 있어요. 어쩌면 두 분의 관계는 상대방 분의 마음 모습에서는 어쩌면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은 자신과 비슷한 생각과 가치관, 비슷한 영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이제 조금은 뭔가 시작되는 단계, 두 분이 썸의 단계였다면 그 썸의 단계에서 조금은 감정을 나누는 시작되는 단계로 보여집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서는 성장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계시기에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과의 관계를 긍정적인 마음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큰 관계다라는 그런 마음의 열정을 갖고 계신다라고도 보여져요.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무엇인가 조금은 강하게 끌리고 계시는 상황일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창조의 에너지, 불의 에너지, 시작의 에너지가 상대방분 마음속에서 많이 보여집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누리야, 신뢰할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사람으로서 너에게 큰 깨달음을 주고 싶고 함께 목표를 향해 나아감에 있어서 나의 책임을, 나의 맡은 바 역할을 다하고 싶어. 상황이 나를 힘들게 하고 내가 지친다 하더라도 너와 함께 하는 한 그 열정은 계속될 거라고. 이 모든 순간이 나에겐 행운이라고 나는 그렇게 너에게 얘기하고 싶어. 누리야. 상대방 분은 조금은 상황이 힘들 수는 있어도 함께라면 뭔가 자신이 있다, 나아갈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계세요. 중요한 것은 상대방 분의 마음속에서는 이 모든 순간이, 누리를 선택하시는 분들과의 모든 순간이 축복이고 행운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겠다. 조금은 그런 마음도, 긍정적인 마음도 보여준다라는 게 전체적인 속마음을 따뜻하게 느끼게 하는 것 같습니다. 누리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까요? 네. 누군가를 마음에 품고 있고 그것을 뭔가 드러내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자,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보겠습니다.
네. 카드 그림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상대방 분은 사랑해를 선택하신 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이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정말로 사랑해를 선택하신 분들이 인기가 많은 분이실 수도 있고요. 동시에 무엇인가 순수한 마음, 조금은 동화 같은 사랑을 꿈꾸는 비현실적이지만 그런 순수한 마음이 두 분 사이에 조금은 느껴집니다. 멀리서 지켜보지만 굉장히 큰 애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가면을 쓰고 있다는 것은 두 분이 뭔가 솔직하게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뭔가 뒤에서 안고 있는 이런 모습에서는 강한 소유욕, 내 사람이다. 뭔가 스킨십적으로 정말로 많이 끌릴 수도 있고요. 본능적으로 끌린다. 뭔가 그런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대방 분의 사랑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의 상태, 모습을 한번 볼까요? 와, 선카드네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겉으로 봤을 때는 카드의 전체적인 색감으로 봤을 때 약간의 푸른색을 띠는데 사실은 하늘색에 가깝죠. 네. 두 분의 관계 모습은 희망이 있고 조금은 긍정적이면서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밝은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의 뭔가 가운데 사자의 모습이지만 태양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두 분의 관계는 밝고 긍정적이지만 굉장히 열정적이고요. 서로에게 강하게 끌리고 있다. 그런 얘기도 하고 있어요. 두 남녀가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면서 다가오고 있다는 건 어쩌면 두 분이 함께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그리고 무엇인가 두 분의 모습은 뭔가 이렇게 숨겨지고 비밀리에 진행된다기보다는 오픈을 하는 상태에서 조금은 관계를 주변인들에게 알리면서 시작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비밀리에 진행되는 관계는 아니다. 네, 뭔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볼까요? 계속해서 같은 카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아, 사실은 내가 솔직하게 나의 감정을 드러내진 않았지만 너에게 매우 끌린다고, 오랫동안 너와 함께하는 순간을 꿈꿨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숨기고 싶지 않고 이 감정을 뭔가 주변인들에게 알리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고 싶고, 조금은 성숙한 마음으로 그렇게 다가가고 싶어. 내가 너에게 관심이 없는 척, 마음이 없는 척, 그렇게 연기를 하는 것처럼 나의 감정을 숨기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나의 진심이 아니라는 걸 너는 알 거야. 이제는 조금씩 나의 감정을 드러내고 이성으로 억제했던 부분을 조금은 고삐를 풀면서 그렇게 너와 함께하고 싶어. 너도 나와 마음이 같기를 바래. 사랑아. 네. 상대방 분은 이제 사랑이를 선택하신 분들에게 조금은 진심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렇게 보여져요. 타로라포도 두 분의 사랑이 이 아름다운 카드의 그림처럼 아름답게 성장되고 아름답게 펼쳐지시기를 바라봅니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 볼까요? 상대방 분은 뭔가 중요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고 계실 수도 있겠다라고도 보여져요. 운명적인 사건을 맞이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볼게요. 더 진취적으로 나아가고 싶고 관계를 깊이 있게 만들어 나가고 싶대요. 상황을 이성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균형을 이루고 싶고요. 동시에 조금은 멈춰져서 바라만 보고 있었다면 그 상황을 빠르게 변화시켜서 적극적인 어떤 표현이나 행동을 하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현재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에 대한 상대방 분의 마음의 모습이 어떤지 볼까요? 와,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희망아, 나는 지금 너만 바라보고 있고 너에게 나의 이 마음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또 전달하고 싶어. 뭔가 그런 얘기를 하고 계세요. 상대방 분의 속마음을 한번 보겠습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상대방 분 속마음 리딩을 시작하겠습니다. 희망아, 어떤 선택의 상황 속에서 직관과 느낌에 의지해서 하나를 선택해야 했고, 그리고 완성을 이루었기에 그 선택으로 인해서 나는 지금 만족스럽고 행복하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과정에서 많이 힘들었고 마음적인 부분에서 지치긴 했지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일을 열심히 하고 싶고, 내가 생각했던 삶, 내 마음이 울리는 그런 삶을 진심으로 조금은 따뜻하게 아름답게 만들어 나가고 싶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 희망아. 어쩌면 상대방 분은 조금은 힘든 시간을 통해서 무엇인가를 결정을 내리신 것 같아요. 만족스러운 마음의 상태도 느껴집니다. 하지만 심리적으로 조금은 많이 지쳐 보이시는 것 같고요. 하지만 뭔가 꿋꿋하게 다시 일을 하는 모습에서는 오히려 이분한테는 정말로 이게 뭔가 운명적인 사건, 인생의 전환점이 될 만한 사건이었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어떤 변화를 맞이하셨고, 피할 수 없는 운명적인 사건이었고, 하지만 그 사건으로 인해서 무엇인가를 결정하셨고 굉장히 만족스러운 상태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희망이를 선택하신 분들 리딩을 모두 마치겠습니다.